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십일월 일일, 십일월 첫날 기쁘게, 어, 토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나는 마음속으로 사람이 선하다는 것을 안다. 옳은 것은 결국 항상 승리할 것이다. 그리고 모든 삶에는 목적과 가치가 있다. 로널드 레이건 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어, 감사스마일도 이 말에, 어, 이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어, 사람이, 어, 저는 성악설이 아니라 성선설을 믿는데, 어, 감스님들도 마음속으로 내 자신이 선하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고 오늘도 옳은 것을 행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네, 아파트랩에서 지난, 어, 지난주, 어, 토호재 주간 통계를 이렇게 냈는데, 어, 놀라운 거는, 어, 서울이 아닌 성남, 분당, 과천, 하남이, 어, 일, 이, 삼 등을 했습니다. 그 뒤를 송파구하고 광명시, 안양, 동안구 이렇게 됐는데, 제가 보니까 이제 서울 및 그리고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어, 살려고 하고 있고, 또 이제, 어, 매도를 갖다가 생각하셨던 분들은, 어, 매도하고 또 갈 데가 없다라고 해서 매도를 지금 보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로 지금 토호재 때문에, 어, 실제 실거래는 지금, 어, 바로 일어나진 않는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내려가지 않고 있다. 과연 십일월 달에, 어, 저는 조심스럽게 이제, 어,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에 조금 보완, 미비점을 갖다가 보완하는 그런 대책이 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정말 이 젠슨황 회장도 양념치킨 묻은 손 빨아먹는다. <laughs> 정신 차리자. 어, 이 짤을 보면서 감사스마일도 치맥을 정말 좋아합니다. 어, 제, 저는 개인적으로 소주보다 맥주 그리고 와인, 막걸리를 좋아하는데, 어, 친구들 모임을 하게 되면 저는 술을 항상 맥주를 먹다 보니까 친구들이 싫어합니다. 술값 많이 나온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간에 치맥, 어, 치맥 때문에, 어, 젠슨황과 그 다음에, 어, 현대, 현대차 정의선 회장님, 그 다음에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 모여가지고 회동하는 이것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치킨 또 치맥이 또 많이 알려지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을 해보네요. 절대 실패하지 않는 아파트 성공 투자법. 첫 번째로 종잣돈을 모은다. 좋은 아파트를 산다. 올라도 안 판다. 내려도 안 판다. 회복해도 안 판다. 더 올라도 안 판다. 고민되지만 안 판다. 그냥 안 판다.
어, 진짜로 절대 실패하지 않는, 조금 비싸게 샀더라도 팔지 않으면 실패하지 않은 거니까 진짜 올라도 팔지 마시고 내려도 팔지 마시고 내 집 한 채는 꼭 붙들고 계셔야 된다. 특히 서울과 수도권, 이왕이면 신축, 이왕이면 뭐 준신축까지 어쩔 수 없이 내 여건이 안 된다고 하면 구축을 갖다 들어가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감스님들은 항상 준신축 이상을 갖다가 꼭, 어, 선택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이천이십오 고양 특례시 투자 설명회가, 어, 십일월 십사일 다다음 주 금요일 날 계획되어 있습니다. 여의도 루나 미엘레 컨벤션홀에 있는데, 제가 어제, 어, 장현조, 어, 덕양구 연합회 회장님, 위원장님하고 통화를 할 일이 있어가지고 통화를 했는데, 저는 그냥, 어, 그냥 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가면 안 되고, 이 참가 신청, 이 큐알, 큐알 코드에다가 이거를 참가 신청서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감스님들 중에서 혹시라도, 아, 내가 일산 테크노밸리라든지 창릉 삼기 신도시 사업 설명, 또 고양시 주요 개발 사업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고 싶으시면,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여기 큐알코드 보이시죠? 이 큐알코드에, 큐알코드에다가 꼭 신청을 갖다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드리고, 저도 신청을 했습니다. 감사스마일이 근무하고 있는 저는 삼성 미소부동산, 저는 대표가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어, 일단 그 분야가 쭉 되어 있는데 저는 콘텐츠 분야로 해가지고 일단 신청서를 냈는데, 저는 창릉 신도시에서 앞으로 유튜브 방송뿐만 아니라 고양시를 갖다가 더 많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갖다가 만들어 보는 것, 그리고 관광 상품이라든지 먹거리, 그리고 여러 가지 즐길, 어, 체험거리 같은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콘텐츠도 지금 저는 생각하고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감사스마일이 AI 관련해가지고 교육을 정말 많이 받고 있고 공부도 지금 틈틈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제, 어, 감사스마일 썸네일을 보면서, 어, 조금 예전하고 좀 다르다 그런 느낌을 좀 받으셨을 것 같은데, 최근에 저는 썸네일도 세 가지를 갖다가 A, B, C, 그러니까 세 가지 안을 갖다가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또 어떤 썸네일이 가장 또, 어, 저희 애청자들 또 불특정 대다수인 유튜브 알고리즘에 또 자, 가장 잘 맞는지 이런 것들도 분석하고 또 여러 가지로 이런 AI 관련해 가지고 미리미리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감스님들도 이천이십오 년 고양 특례시 투자 설명회 꼭 참가, 참석하셔가지고 작은 의견이라도 좀 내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틈틈이 또 공부를 꾸준히, 저는 이제 부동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경제 공부도 하고 주식 공부도 하고 AI 공부도 하고 앞으로 한 오십 년을 더 살아야 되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감스님들도 항상 꾸준하게 공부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워런, 워런 버핏이 어, 이야기했습니다. 이것도 좀 재밌는 짤인데, 따라해 쌀 때 사서, 쌀 때 사서 따라해 비쌀 때 판다. 비쌀 때 판다. 이제 침팬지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자, 뭐라고? 비쌀 때 사서 쌀 때 판다. 근데 이게 비단 침팬지랑 오랑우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희 인간들도 어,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면 되는데 다들 비쌀 때 사서 쌀 때 팝니다. 근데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지만 보니까 싸면 관심이 일단 없어요. 근데 비싸지면 관심을 갖게 되고, 또 이제 팔아야 될 시기를 갖다가 매도 타이밍을 갖다가 일단 잡을 때 일단 어 조급하고 또 쫄리시는 분들은 좀 싸게 파는데, 그런 것이 없고 좀 대담한 사람들은 뭐 떨어져도 괜찮아. 그러니까 돈이 많은 사람들은 더 여유가 있어서 돈을 더 많이 버는 것 같고, 또 이런 것들을 기가 막히게 잘 판단하는 그런 능력들 또 교육을 통해 가지고 배우게 되는데, 어, 감사스마일도 제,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주식 투자를 조금 하고 있는데 저는 절대 <laughs> 비쌀 때는 안 삽니다. 어, 부동산도 제가 지금까지 투자해왔던 것들을 보니까 어, 정말 쌀 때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을 뭐 미분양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서 그래도 보유하고 있고 또 팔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자산이 좀 증가했다는 말씀 어, 드리기 때문에 부디부디 감스님들만이라도 진짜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이런 습관을 꼭 꼭 몸에 지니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감사스마일이 어, 토요일에는 어, 조금 다양한 이야기들을 좀 할 겁니다. 앞으로 제가 월, 화, 수, 목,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뉴스 위주로, 근데 토요일은 조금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로 들로 좀 이루어 방송을 갖다 한번 구성을 해봤는데, 제가 어제도 이제 이 내용을 갖다가 저희 감사스마일 찐팬 단톡방에다가 트럼프 대통령하고 손흥민 축구 선수의 만남이 남긴 가르침에 대해 가지고 제가 이거를 열 장이 넘어요. 그래서 감스님들께 다 소개는 못 드리고요. 어, 그래서 뭐 짤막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아이들은 제 플레이를 보지 않는다. 제 반응을 본다. 무슨 반응? 트럼프가 이제 눈썹을 추켜 올려가지고 물어봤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경기 중에 저는 많은 것들을 경험합니다. 거친 태클, 야유, 때로는 인종차별적인 발언도 듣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봅니다. 화를 낼까, 대응할까, 포기할까. 트럼프는 듣고 있었지만 그의 표정은 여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듯했다. 그래서 트럼프가 물었습니다. 손흥민이 답했습니다. 저는 침묵합니다. 그리고 다음 골을 넣습니다. 정말 이 이야기가 너무 지금 와닿았고, 감사스마일도 제가 유튜브 방송을 꾸준히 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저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평가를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감사하게 너무너무 고맙다는 이런 평가가 다 다릅니다. 하지만 저는 어, 손흥민 선수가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저는 그런 것에 침묵하고 다음 골을 넣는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누가 보든 누가 보지 않든 간에 꾸준하게 주 육 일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제도 제가 주 육 일 방송을 한다라고 사람들에게 어떤 모임에 가서 어떤 장소에 가서 이야기를 했더니 믿지를 않으세요. 그래서 아, 믿지 않으셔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지만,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를 좀 드리면, 어, 손흥민이 사람들은 저에게 동화하라고 했습니다. 유럽식으로 플레이하라고, 또 그들처럼 말하라고, 그들처럼 행동하라고 했지만 저는 거부했다. 저는 제 방식으로 플레이했다. 한국에서 배운 것들, 제가 믿는 가치들을 지켰다. 그리고 알게 됐다. 존중하기 시작한 거는 제가 그들과 같아졌을 때가 아니라 제가 저답게 됐을 때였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또 해주셨고, 어, 오늘의 핵심입니다. 결론입니다. 어, 어떤 게 결론일까요? 손흥민 선수와 트럼프 대통령이 만났다는 것 자체도 지금 비공개로 지금, 어, 이런 회담이 지금 회, 그러니까, 어, 면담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건데, 여기를 통역했던 분, 어, 분이 이제 이런 사실을 알려줬죠. 그런데 어떤 것이, 어떤 것이 이제 오늘의 핵심이었냐면, 어, 손흥민 선수가 다르다는 것은 틀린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이야기가 미국 어느 학교 교실에 칠판 위에 크게 쓰여 있었습니다. 다르다는 것은 틀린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설명하고 있었죠. 이 문장은 한국의 축구선수가 한 말입니다. 여러분이 다른 친구들과 다르다는 건 여러분이 틀렸다는 게 아니다. 단지 여러분만의 특별함이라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생이 어, 선생님 그럼 제가 축구를 못해도 괜찮은 건가요? 라고 이렇게 물었더니 어, 물론이에요. 넌 축구 대신에 다른 걸 잘할 수 있다. 그게 바로 내가 특별한 이유다. 라는 이야기를 어, 했는데 정말 제 심금을 울렸고, 제가 이, 어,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두 번을 읽었는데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모르겠어요. 이분이 물론 손흥민 선수의 이야기를 듣고 어느 정도 뭐 변화가 될지 모르겠지만 칠십이 넘었다라고 하면 본인들이 살아온 인생의 그런 가치관이 바뀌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저 또한 마찬가지인데, 그런데 하나의 세계관이 무너지고 새로운 이해가 싹 떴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감동 디제이 서혜진님께서 해, 이야기를 해주셨고, 다르다는 것은 틀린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이 문장은 이제 저의 삶에도 새겨졌다. 그래서 감스님들도 항상 어, 물론 부부 또 뭐 자식 아니면 뭐 여러 친구들 관계에도 있, 있잖아요. 그런데 어, 쟤는 이렇게 좀 했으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안 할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만의 다른 사람의 만의 그런 장점만을 갖다 보시고 어, 항상 또 이해해 주시고, 다르다는 것은 틀린 것을 의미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이야기가 우리 삶에 어, 꼭 필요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어, 남들 유튜브 방송하는 거 물론 저보다 구독자 많으신 분들, 그 다음에 저보다 더 인지도가 많으신 분들 정말 개인적으로 존경스럽고 부럽기도 하지만, 하지만 저는 감사 스마일이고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주 육 일 아침 방송을 꾸준히 해나가, 네, 해나갈 것이고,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간에 저는 저만의 방식대로 앞으로도 꾸준하게 해나갈 거라는 말씀을 감스님들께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감스님들도 꼭 오늘 이 이야기, 다르다는 것은 틀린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라는 이 손흥민 선수가 했던 이야기를 꼭 오늘 아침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한 세 가지 정도 이야기 드릴 텐데 제가 앞서서 이야기를 너무 많이 뺏어서 간단간단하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내년 집값의 트리거는 임대차입니다. 어, 이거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내 집 장만을 하실 것이고, 만약에 이런 것들이 와닿지 않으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내년 돼서 그때 가서 또 결정하시면 되는 건데, 일단 내년의 트리거는 임대차로 인한 하단의 상승, 지금이라도 덜 오른 곳 최대한 자본에 맞춰가지고 대장을 선택하는 게 답이고, 이게 안 되면 차순의 차순으로 선택해야 된다. 월세 난민 안 되려면. 그리고 분명하게 말씀드린 거는 고양시가 분명히 달라진다는 말씀드리고, 두 번째 소식은 고양 경기 북부 AI 산업 핵심 거점으로 우뚝 선다. 어, 김동연 지사께서 AI 캠, 캠퍼스는 고양의 네 번째 선물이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어, 첫 번째 선물이 무엇일까요? 뭐 일산대교 무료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선물은 킨텍스 제삼 전 시간이다. 세 번째 선물은 어, 그리고, 어, 라이브네이션 이런, 어, 이제 K컬처밸리 라이브네이션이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AI 인재 양성의, 인재 양성의 정책 기반을 할 수 있는 AI 캠퍼스 유치를 갖다 이렇게 네 가지 선물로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이 김동연 경기지사 개인적으로 뭐 이분을 갖다가 뭐 평가를 하기는 좀, 어, 제가 조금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경기 북부에 있는 고양시에 무언가를 갖다가 자꾸자꾸 더 해주시려고 하시지, 어, 딴지만 좀 걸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경기 남부의 판교, 그 다음에 성남이 경기 남부의 AI 인재 양성과 산업 생태계 중심지로 도약하는 신호탄인데, 이제 경기 북부의 AI 양성과 산업 생태계 중심지로 도약하는 신호탄이 이제 고양시가 이제 시작되었다는 말씀 드리기 때문에, 일자리가 없다, 그 다음에 고양시는 배드타운이다, 이런 이야기 앞으로 이제 안 나올 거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어, 많은 분들이 이 경기 AI 캠퍼스라든지 뭐 K컬처밸리 우선 협상 대상자라든지 킨텍스 제삼 전 시장 착공이라든지 뭐 일산대교 무료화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고생해 주셨고 노력해 주셨기 때문에 방송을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지만, 중요한 거는 고양시는 일산과 덕양이 서로 힘을 모아서 함께 가야 된다. 그래서 이제 킨텍스, 대곡, 창릉 이 삼두, 어, 그러니까 세 가지, 세 지티엑스 A 역사 세 곳이 전부 다 일자리로 채워질 수 있도록, 어, 시장님 포함해가지고 국회의원, 그 다음에 시의원, 도의원, 그 다음에 고양시에 있는 모든 시민들이 힘을 모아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분명하게 고양특례시는 내년부터 모든 것들이, 어, 지금보다는 더 좋아질 거라는 말씀을, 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거래 절벽 속에 국지적 원기, 시장은 다음 신호를 기다린다라는 빠숑님의 좋은, 어, 블로그 칼럼이 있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지금 이제 서울 재건축이 버티는 숨고르기 국면에 지금, 어, 다다랐고, 경기, 인천, 그다음에 선택과 집중의 그런 장세다. 지방 울산과 전북만 버티고 나머지는 지금 정체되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앞으로 전세시장이라든지 매물 부족 속에 수도권의 중심 상세는 뭐 내려가지는 않을 거고, 이제 유지 또는 이제 보합으로 이렇게 갈 것이다. 시장의 기류는 지금 정책 피로감과 관망형 상승으로 해서 상당히 지금 불확실성이 지금 많이 참, 어, 존재하고 있는데, 어, 결국 시장은 거래 절벽 속에도 버티는 상승을 지금 이어갈 것이고, 향후 전망을 좀 이야기 드리면 연말 분양 지연 또는 정책 변수에 지금 주목해야 된다. 그래서 정부의 십일월 추가 대책 방향에 따라서 시장 분위기가 다시 갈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결론을 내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빠숑님이 생각하는 결론은 거래는 얼어붙었지만 가격은 버티고 정책은 쏟아지지만 방향은 불투명하다. 결국 지금의 시장은 하락을 말하기엔 공급이 부족하고 상승을 논하기엔 거래가 없다. 하지만 분명한 거는 다음 변곡점이 명확하다. 뭐 올해도 이제 십일월, 십이월 두 달밖에 남지 않았지만 중요한 거는 금리 인하가 어, 올 연말 뭐 십일월 달에 안 될 수도 있고 내년으로 해가지고 조금 늦춰질 수도 있지만 금리 인하는 어, 분명히 지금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정부의 연말 부동산 정책 방향, 지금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에 민심이 좀 돌아서다 보니까 민주당에서는 내년 유월 삼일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를 갖다가 이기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민심을 좀 되돌려야 된다라는 그런 기류가 지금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십일월 중에, 어, 부동산이 새로운 또 부동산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이전까지는 거래 절벽 속의 온기가 아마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감사스마일이 부동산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부동산 가격이 우상향한다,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이야기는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현금이 너무 많이 시중에 풀렸고 물가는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특히 주택가격, 그리고 앞으로 신축 분양 가격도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을 갖다 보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부디부디 무주택에 계시는 분들은 어, 내 집 마련을 늦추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이건 좀 안타까운 소식인데, 어, 지금 서부선 경전철이 지금 건설사를 못 찾아가지고 내년 착공이 지금 조금 불투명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지에스건설이라든지 현대엔지니어링 빈자리를 못 채워가지고 컨소시엄 재구성이 지금 지연되고 있고, 서울시가 또 실시협약 체결도 아직 하지 않다 보니까, 어, 이 소식을 저는 한 일 주, 이 주 전에 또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어, 서부선을 또 기다리고 있는, 어, 저희 감스님들께 이런 사실을 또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 고양은평선이 내년 착공 들어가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서울시라든지 국토부에서는, 어, 서울 서부선 경전철을 갖다가 그냥, 어, 포기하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어, 꼭 내년에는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공사비 급등입니다. 그래서 사업성이 떨어지면서 건설사 참여가 지금 꺼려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원만하게 해결되려면 에스에이치, 어, 서울도시주택공사가 지금 참여를 해야지만 조금 더 좋아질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은평에서 관악구에 있는 서부선 경전철 착공이 저는 불투명하지만 그래도 내년에 조금 더 좋은 소식을 가지고 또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고, 어떤 분들이 그래요. 서부선하고 고양 은평선이 연결되지 않으면 진짜 고양 은평선이 착공이 돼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 저희가 지티엑스 에이 삼성역을 갖다 못 가는 반쪽짜리의 지티엑스 에이를 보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고양 은평선과 서부선은 한 몸이다. 그래서 고양시에 계시는 분들도 서부선이 꼭 착공이 내년에 잘 될 수 있도록 힘을 좀 모아 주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토요일에는 조금 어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좀 부동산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들을 갖다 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한 다섯 가지 정도 이야기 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계속해서 고민하고 있고, 제가 부동산 채널 방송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유일하게 주 육 일 고양신문이 지금 창간이 지금 삼십육 주년이 되었네요. 다시 한번 고양신문 창간 삼십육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고양을 움직이는 소통의 힘이 고양신문이라고 하면 감사스마일은 어, 부동산 뭐 채널이긴 하지만 고양시 서북부의 부동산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소식들을 아침마다 들려주는, 그것도 라이브로 이야, 이야기를 해주는 방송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항상 초심 잃지 않고, 또 어제는 또 감사하게도 저의 오랜 팬분께서 문자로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결론은 어, 감사스마일 TV 방송을 보면서 참 힐링을 하고 있다, 고맙다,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이야기를 해달라라는 이야기를 어, 저에게 해주셨어요. 좀 방송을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정말 불특정 다수, 그리고 제가 그분들의 이름도 모르지만 묵묵히 감사스마일을 응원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시는 모든 감사님들 덕분에 감사스마일이 지치지 않고 이렇게 꾸준하게 아침 방송을 갖다 하는 원동력이 됐다는 말씀 드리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방송으로 보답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일월 이제 시작되었는데 어, 이제 올해도 십일월, 십이월 두 달밖에 남지 않았고, 이제 가을에서 이제 겨울로 전환되는 이런 시기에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최근에 리틀백님께서 감기 몸살로 인해 가지고, 어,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서, 어, 리틀백님 커피챗도 지금 조금 늦어지고, 제가 다음 주에 또 방송도 같이 하려고 했는데 더 늦어질 것 같은데, 감스님들도 개인 건강관리에 최대한 만전을 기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기를, 어, 행복하시기를 소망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스님들께 사랑과 존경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